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일요일인데 어, 뭐 잠깐 사무실에 뭐 좀 가지러 왔더니 실장님도 계시네.
네. 음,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왜 사무실 누가 훔쳐갔을까봐? <laughs> 어? 그래서 음, 사무실 누가 훔쳐갈까봐 불안해서 나온 거야?
아, 사무실 어떻게 훔쳐가요? 음,
아, 부장 사무실에 갔는데
음.
자기한테만 너무 찐득이처럼 부-, 들러붙더래.
아, 그래요?
찐득이처럼 붙어갖고 이거 계약하고 가라고 난리 난리.
음, 자기한테만이면 어느 정도 여지를 줬으니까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어, 아니지, 아니지.
아니에요?
투자자가 아니라는, 아, 바보구나.
음, 음, 그 믿음이 있었던 거야?
아, 믿음이 있었던 거지.
어,
왜냐면 첫 질문이 잘못된 거였어.
아, 첫 질문이 뭐였는데?
음, 이거 뭐예요?
아,
아파트에 가서 이거 뭐냐고 그러면
음,
뭘 뭐라고 어떤 질문을 한 거야?
그러게.
질문이 잘못됐지. 이거 뭐냐는 거는 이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고 평형은 어떻고 위치는 어떻고 모든 걸 다 물어본 거야.
음, 음,
음. 근데 어, 어떻게 물어봤어야 돼, 우리 투자자들? 여기 면적이 어떻게 되나요? 공급 면적이 어떻게 돼요?
음, 음, 음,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음,
그러면 공급 면적은 뭐 어떻고 몇 세대예요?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지.
음, 몇 세대요? 음,
음. 근데 그냥 다짜고짜 가서 이거 뭐예요?
음, 음, 음,
아, 바보 같구나. 그쵸? 근데 보다 보니까 와, 우리 집은 되게 오래됐는데 이십 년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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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구질구질해 막. 음, 짜증나. 청소를 팍팍 해도 안 돼, 안 돼.
음, 음.
여기 오니까 막 그냥 샤랄라 한 게 그냥 아우,
모델하우스는 항상 샤랄라 하죠.
어, 샤랄라 한 게 그냥 얼마나 이쁜지 몰라.
음, 음,
음, 그래서 너무 이쁘다 그랬더니 영업사원이 찐득이처럼 붙었지 이제.
음, 음,
음, 그러더니 옆에 하나를 더 붙였어. 음, 둘이 그냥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그냥 얼마나 그냥 꿀발림을 하는지 그냥.
음, 음,
어.
음. 나한테는 안 그러던데.
질문이 달랐잖아.
그러니까.
어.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질문.
네.
얼마나 올라요? 한 일억 올라요?
음.
아,
얼마까지 해요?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특수 바보 인증한 거지. 나 정말 특수한 초보자예요.
음,
아무것도 몰라요.
음,
음, 몰라요. 오늘 그냥 말만 잘하면 계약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보는 거지.
저한테도 그런 질문 많이 하더라고. 얼마까지 오르?
음, 그래서 우리 손님들 자문 받은 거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질문이 잘못됐어.
음, 음.
우리 챗 지피티 질문을 잘해야 돼요.
네, 네.
질문을 잘해야 얘가 정확한 정보를 주고 고급스럽게 써줘.
음,
질문을 잘 못하니까 얘가 어리버리하고 자꾸 헛소리를 하는 거야.
음,
챗지피티는 질문을 잘못하면 헛소리를 해요.
음, 음, 음,
이게 똑같아. 어떻게, 그럼 선수들은 어떻게 질문하냐?
음, 음,
면적, 세대수 이거 물어보고 공공택지예요?
음.
민간택지요를 물어보지.
그다음에 학교 어디 있어요?
그렇지.
음,
상업지는 어디 있나요?
음,
요렇게 물어보지. 음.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뭐 공공택지다, 민간택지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 여기는 개발 계획도가 어디 있을까요?
음, 음,
그걸, 그걸 본단 말이야.
그쵸.
혹은 이 개발 지역은 그러면 총 수용 세대가 몇 세대인가요?
음, 그쵸.
이거부터 물어보는 거지. 음. 근데 우리 너무 순진한 초보분들 모델하우스 가서 자꾸 찐대기처럼 붙고 나도 모르게 계약서를 쓰고 있는 케이스는 그런 케이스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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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뭐예요? 이쁘다.
음,
그냥 그걸로 끝이야.
음, 음.
얼마 올라요? 그럼 영업사원이 뭐라 그래?
일억!
일억?
음.
우와, 일억씩이나 올라요?
아, 그럼. 이거 전 육 개월 후에 전매도 돼요. 그래서 일억이 오르는 거야.
아, 전매가 돼요?
음, 육 개월에 파셔도 돼.
아, 그러니까 막 그냥 이게 팔 수 있다고 일억 오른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발랑발랑 발랑발랑.
음, 음.
아파트를 분양하는 거는 그 아파트를 사는 사람들은 부동산을 사는 거야, 꿈을 사는 거야?
네. 꿈을 사는 거죠.
꿈을 사는 거지.
음,
꿈, 희망, 미래, 로또 산 거하고 똑같아.
음, 네.
근데 내가 그러는 게 아니라 여론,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람들은 로또를 샀다고 생각한대.
음, 음,
그러니까 초보자와 투자자는 이 건널 수 없는 갭이 있는 거예요.
네.
경험자와 무경험자로 나뉘는 거지 사실은.
음, 음,
투자자와 투자자가 아닌 사람, 경험자와 경험자가 아닌 사람, 경험자 중에서 그냥 단순히 운이 좋았던 사람, 정말 공부해서 했던 사람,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일억을 받는다고 그러니까 너무 신났지 뭐야. 근데 일억 못 받으면 어떻게 해요?
내가 팔아주면 되지. 그걸 못 팔아?
정말요?
아, 그럼 팔아준다.
팔 수 있어요?
팔아준다니까. 자, 계약.
아우 네. 싹 나도 모르게 사인을 하고 나왔어 그 소리에.
음, 음, 음.
음, 그쵸? 근데 이 영업사원 어, 다음 달 갔더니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음, 어디 갔는지 없어지셨어.
응, 없어.
음, 이게 로또가 어, 맞춰보니까 꽝이었던 거야.
음, 음,
어. 자문 받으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리고 또 공통점이 하나 있어. 자문을 신청하신 분들 다 전문직이야.
음, 음. 어떤 공통점? 아, 맞아요.
<laughs> 다 전문직이야. 근데 이분들은 자신의 능력, 자신의 그런 그 지식이 이게 생산성이야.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분들도 자기의 지식, 자기의 전문적인 것을 가지고 페이를 받아요. 이런 물건을 파는 분들이 아니야.
그쵸.
어, 자기의 지식을 파시는 분들이야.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자기의 지식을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우리의 지식을 돈을 주고 사요.
음, 맞아요.
어, 그런데 이분들이 지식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어느 날 보니까 아파트 가격이 올랐대.
음, 음, 그치.
난리 났어. 그래서 나도 분양 사무실 갔어.
음,
그래서 이렇게 물어본 거지. 이게 뭐예요?
음,
그쵸?
음,
그러니까 대개는 그런 데서 무시세가 나오는 거지.
맞아요.
근데 이분들 중에 의심이 들었던 분이 있는 거야.
음, 네.
야, 씨. 분양받고 일억 받으면 뭐 돈 못 벌 놈이 어딨어?
그치.
음, 나는 씨 죽기 살기 똥 빠져라고 해야 일억 못 모아요.
음,
아무리 지식으로 먹고 살아도.
음,
의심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한테 자문을 이제 요구하시는 거지.
음,
나 어떤 거 받아야 돼?
음.
일단 결정을 보류하고, 어, 자문을 받으면서 다 꼼꼼하게 또 적으세요.
그치. 네.
적어서 아 그러면 내가 어떤 걸 가야겠구나. 현실을 인식하시는 거야.
음, 그렇죠.
아, 그래서, 그래서 이분들이 대부분 좋은 걸 많이 했어요.
음, 음,
옥정에서. 음, 음. 외우세요. 공식이에요.
음,
자, 모델하우스 가서 여기 찐득이들 붙지 않고 호구당하지 않으려 그러면 선택권은 여러분한테 있어야 되는 거지.
음.
영업사원이 자꾸 하라 그런 데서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렇죠.
선택권은 나한테 있는 거예요.
네.
내가 전문 용어를 구사하면 찐득이 안 붙습니다.
음, 그렇죠.
이게 뭐예요? 그리고 누가 봐도 바보잖아.
음,
어, 영업사원들은 밥 먹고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바보 구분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
어, 맞아요.
첫 질문을 탁 하면 이거 바보구나.
음,
야, 붙어. 찐득이 쫙 붙는단 말이야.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여기 평형은 어떻게 됩니까? 아, 세대수는 어떻게 돼요?
음, 음,
그리고 또 질문을 해야지. 전문적인 질문을 해야지.
음.
여기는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인가요?
그렇지.
아니면 민간택지인가요?
민간 택지가요.
어, 이걸 물어봐야지.
음, 음.
그쵸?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민간 개발 지역이다.
네.
아, 그러면 개발 계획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음,
이 개발지에서 총 수용 세대는 몇 세대인가요?
음.
이걸 물어봐야지.
그렇죠.
어, 그러면 답이 딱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영업사원이 어떻게 해?
네. 그러면 이제 영업사원들이 아, 선수가 떴구나. 계약 확률이 떨어지니까 그냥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하세요.
<laughs> 아니, 옆에 좀 이따 보면 없다.
응, 없어.
싹 없어져.
음,
입지가 굉장히 좋은 데의 모델하우스는요, 아주 심플해요.
네. 그쵸.
어, 그리고 무관심해.
네.
에휴, 보고 가시든지 말든지 뭐 그냥. 응? 그죠?
음, 음, 음.
굉장히 무관심하다.
그냥 기본 매뉴얼대로.
음, 기본 매뉴얼대로 계획도 딱 붙여놔서 팜플렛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위치가 어딘지 안내해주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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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모델하우스 안에 가면 이렇게 마이크 들고, 아, 그거는 뭐고요, 요거는 뭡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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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 정도 사람만 있어요. 어, 영업사원들이 막 우르르 막 몰려다니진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착각하시는 게, 영업사원들이 와서 찐득이를 부른다 그래서 그게 꼭 나쁜 곳이냐?
네. 그것도 아니에요.
그건 아니지.
네.
어. 시대적으로 조금 안 맞던가, 아니면 후분양이던가, 아니면 조건이 까다로워.
아니면은 후분양이던가. 응, 네.
신혼부부만 돼.
그렇지.
연병할 씨. 그죠?
그럼 못하죠.
음. 그 다음에 금액이 좀 비싸.
네.
자리는 좋은데 아, 금액이 부담스러운 금액이야.
어, 자리는 좋은데, 아, 씨, 어, 금액이 좀 부담스러워. 근데 그 금액이 비싼 건 아닌데 나한테는 비싼 거지.
예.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우리 공공택지는 분양가 상한제니까 상관없지만은 민간택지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받는 거니까 입지는 좋은데 어, 미래의 가치를 너무 앞당겨서 반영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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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뭐 이십 년 뒤의 미래 가치를 어, 내일로 앞당겼어.
음. 예, 그럼 이제 가격이 부담스러워지.
음, 이러면 이제 가격이 좀 부담스러운 거지.
예.
그게 오 년 뒤에 가치를 앞당겼냐, 십 년 뒤에 가치를 앞당겼냐, 이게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지. 맞아요.
예, 그래서 영업사원들이 많다고 그래서 반드시 나쁜 데도 아니고, 영업사원이 하나도 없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데도 아니에요.
음. 네.
어떻게 해야 돼? 질문을 잘해야 돼. 음.
그렇죠.
외우세요. 아까 제가 드린 거 공식이에요.
그리고 써가세요.
음.
샤랄라 모델하우스 보는 순간 머릿속에서 그게 다 잊어버려.
음. 음. 음.
다 써가셔.
그렇지.
음.
와, 좋다라는 말은 남발해도 돼.
그렇지.
그렇지만 질문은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음. 맞아요.
자, 평형대, 세대수, 여기가 공공택지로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이 받는 지역이냐, 아니면 민간택지냐, 도시의 규모는 어떻게 되느냐, 브로셔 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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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 도시에서는 수용하는, 고 택지개발지구에서 수용하는 총 세대수가 몇 세대냐, 학교는 어디에 있냐, 어, 교통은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 상업지역이 어디에 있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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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편의시설. 음. 음. 그렇죠.
자, 요거를 질문을 딱 하는 그 순간 여러분들은 이미 백 년 된 투자자예요.
네.
음, 영업사원들이 조금씩 사라집니다.
네.
근데 굉장히 좋고 자신이 있다.
음.
영업사원들이 옆에서 탁탁탁탁탁탁 얘기해줍니다. 딱 부러지고.
그렇죠.
음, 말을 흐린다. 음, 음.
아니면 이따금 얘기하지. 근데 뭐, 어, 학교는 여기서 한 두 정거장, 어, 편의시설도 여기서 한 세 정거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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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아파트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
그런 것들도 있고.
어, 어.
어. 어, 여기는 미니 신도시로서 한 이천 가구가 들어오고요.
그냥 그것도 그냥 단지, <laughs> 한 단지잖아요.
이천 가구는 그냥 단지 하나죠. 어, 우리 림파밀리 이천 가구잖아.
어, 예, 예, 예.
이거 단지 하나잖아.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이편한 세상 그 이천 가구 넘어가잖아.
이천 가구.
그 단지 하나야.
예. 네.
아, 미니 신도시가 미니 신도시 이천 가구로서 그러면, 아, 그러면 옥정 서울이냐 이 새끼야.
그렇지.
나 같은 소리를 해야지. 조용히, 아, 그리고 표정을 나처럼 이렇게 살짝 음, 딱 이러면 영업사원이 벌써 딱 번개처럼 번쩍합니다.
음, 음.
그리고 싹 가요. 음, 찐득이 똑 떨어져.
찐득이. <laughs>
<laughs> 찐득이 똑 떨어져.
음,
그래서 챗 지피티만 질문을 잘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네.
모델하우스 갔을 적에 여러분들이 유혹을 당하느냐 아니면 선택권을 내가 가지고 내가 선택하느냐의 여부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음, 음.
질문 잘하세요.
그렇죠.
제가 지금 그대로 해드렸죠?
네. 음, 음, 음.
요 질문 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시면 돼요. 아, 마지막 또 하나 까먹은 게 있구나.
뭐,
제일 마지막에 하나 물어봐야지. 그래서 평당 분양가가 얼만데?
음, 평당 분양가?
이거는 제일 마지막에 물어보셔야 돼.
음,
도시계획, 소형 세대수, 개발계획도, 음, 지구 단위로 여기가 어떻게 된 건지, 상업지는 어디에 있는지 다 물어보고 모든 정보를 취합해서 어?
음, 음,
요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음,
어, 그럼 평당 얼마죠? 라고 물어보세요.
음.
어, 그러면 내가 계약 의사가 요만큼 있다는 걸 밝히는 얘기야.
그쵸.
아, 그때부터는 영업사원을 다시 불러야 돼.
네.
왜냐면 내가 또 궁금한 게 또 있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이 모든 질문, 선수들이 하는 모든 질문을 다 한 다음에 그래서 평당 분양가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영업사원이 와서 착 붙습니다. 이제. 어, 그리고 아주 침착하게 얘기를 할 거예요.
음, 음.
음. 평당 분양가를 물어본다는 얘기는 앞에서 사전조사를 했는데 어? 여기 아파트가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그쵸.
근데 가자마자 평당 분양가가 얼마입니까? 아, 이 바보 같구나.
음,
혹은 미리 정보를 다 알고 온 사람.
음,
바보 아니면 완벽한 투자자인 거예요.
음.
예, 예.
그렇죠.
손님이 딱 오자마자 평당 분양가가 얼마입니까? 라고 딱 던졌는데 그럼 영업사원 이 사람이 바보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또 질문을 또 하잖아요. 아, 알아보셨어요?
음, 음.
이렇게.
그치.
음, 아니요. 그, 그 소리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음,
그쵸? 예, 그러면 선수고, 아니요 그러면 어, 그, 그 이제 초보자 인증한 거지.
음, 음. 그쵸.
예. 자, 그래서 지금 모델하우스들이 조금 생기고 앞으로 회천에도 막 생기고 할 거예요.
그렇죠.
음, 근데 뭐 꼭 내가 사지 않더라도 최신 트렌드가 어떻고, 그리고 재밌잖아 모델하우스 구경하는 거.
네. 음, 음.
재미있게 모델하우스를 구경하려고 그러면 옆에 찐득이가 없어야 되잖아.
네.
음, 찐득이가 없어야 되니까 질문을 제가 가서 옆에 영업사원분께서 딱 오시면 제가 드리는 질문을 그대로 하세요.
네. 음, 음.
그러면 그분들이 다 얘기를 해주실 거고, 그리고 막 찐득이 붙어갖고 이거 하라고 소리를 안 할 거예요.
네.
어, 왜?
음.
이분은 아, 자기가 선택권을 가지고 있는 투자자구나.
네.
아, 이렇게 알고 있으니까 내가 아무리 이거를 하라고 좋은 거라고 꼬신다고 해서 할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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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자자들은 그래요. 옆에서 아무리 좋다고 얘기를 해도 좋고 나쁘고는 내가 판단하는 거지 네가 판단하는 게 아니야.
그쵸.
계약은 내가 하는 거란 말이야.
네.
어, 딱 요게 투자자거든.
음.
그러니까 영업 하시는 분들도 이걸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모델하우스를 편하게 관람할 수 있느냐, 아니면 좀 불편하게 관람할 거냐.
그쵸. 음, 음,
아, 그 다음에 계약서를 나한테 내밀고 자꾸
음,
쫓아다니게 할 거냐.
음.
기다려. 내가 다 둘러보고 판단하고 내가 필요하면 널 부를게.
네.
예, 요렇게 할 거냐의 문제인 거지.
그쵸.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모델하우스 가서 바보 취급당하지 않는 거, 요거 알려드렸어요.
네. 음,
단순하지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정확한 단어로 물어보셔야 돼요. 아, 그러면 투자자 대접 받는 거고, 가자마자 이게 뭐예요?
음, 음,
그러면 그냥 무시당하는 거예요.
음.
예.
어쨌든 전 재산이 걸려 있어요.
그럼 전재산이 걸렸으니까 또 신중해야 되는 거고, 어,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고.
음. 네. 그쵸.
어.
만약에 여기서 오억짜리를 분양하는데 이쪽에 사억짜리를 분양한대. 자, 그러면 사억이 싸고 오억이 비싼 거야?
음. 음, 그거는 전반적으로 다 분석을 해봐야 돼.
그건 아니지. 입지에 따라 다른 거지.
음, 그러니까.
어, 정말 좋은 입지에 있는데 오억이야. 근데 주변 시세는 육억이야.
음, 네.
그럼 오억이 싼 거잖아요.
그렇죠.
사억에 분양을 하는데 주변 시세가 삼억이야.
음, 그쵸.
그러면 사억은 비싼 거예요. 사억은 싸고 오억은 비싸다는 거는 완전 다른 얘기예요.
네.
예. 오억이어도 입지가 좋으면 싼 거고, 사억이어도 입지가 그거보다 빠지면 그러면 비싼 거예요.
음, 음, 음,
예. 싸고 비싸고는 절대적인 물리적인 양 혹은 화폐의 크기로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음, 음, 네.
음, 그 입지로 얘기하는 거지. 자, 이제 요 정도 하면 모델하우스 가서, 어, 이제 특수 바보 취급은 안 당하실 거니까, 어, 응원합니다, 여러분.
음, 음, 네.
네.